그 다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생역 처한 불이 왈 영여 낭자 동입구천 기가무료 독보잔생 향자 상난지후 친척 동복 각상난리 망친 해골 낭자원야 당비낭자 수능 그 전매 고인울 운 음, 생사지 이래 사장지 이래 진제 낭자 천성지 수녀 인정지 독후야라. 감격무의 자계가성 원낭자 업누인세 백년지후 동작진토 여왈 일양지수 익류여기 첩이제기록 굴렁구시라. 약고 걸련인간 음, 위범조령 비유제하 아, 겸역 누급어군 단 첩지유해 산어모처 당약수원 물포풍일 상시업화수행운 일항진중 은헐전멸 요무종적 생수섭 어, 생, 어, 섭골 부장우 친, 친묘방 이장 어, 생역이 추념지고 덕병수월이 졸 문자 막불 상탄 이 모기언이라. 이래서 길게 읽었는데 예, 다시 봅시다. 생 또한 어, 슬픈 마음을 어, 거치지 못했다. 가로되 영이 낭자 동입 구천이라. 차라리 낭자와 더불어 동입 같이 구천에 들어가. 이 구천은 황천을 말합니다. 아, 그 지하에 에, 그 아홉 겹의 어떤 저 그 어, 샘이 있다 해요. 그 뭐 죽어서 지하에 내려가면 있다 그러는데 그거를 옛날에는 이제 황천이라 그 중에 하나 황천인데 에, 여기서 그 구천은 음, 그 황천과 같은 말로 쓰입니다. 어찌 무료하게 에, 자, 남은 어, 목숨을 보존하겠는가? 홀로 남아서 어, 잔명을 보존하겠는가? 차라리 낭자와 같이 그만 어, 죽어서 지하에 묻히면 되는데 내가 어찌 혼자 남아있겠는가? 상자 상난지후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그 최랑이 한 이야기를 어, 떠올립니다. 예전에 상난이란 말은 이제 난리가 난 거죠. 어, 여기서는 소설에서는 홍건장은 아니지만은 어, 작품 옛적은 계유정난 이후 세조가 아, 단종을 폐위시키고 어, 한 그런 일련의 사건들을 말합니다.
친척 동복들이, 친척과 동복 노비들이 어, 각상 난리라, 어, 각기 서로 어, 어지러이 이제 흩어졌는데, 망친 해골은, 어, 그 망은 죽은 친, 어, 부친이죠. 부모의 그 해골은 낭자원야라, 들판에 낭자에게 이제 흩어져 있었는데, 당비 낭자, 낭자가 아니라면은 어찌 능히 예, 전멸이여 어, 묻어서 제사 지내주겠는가. 아, 너무 고맙다 이 말이죠. 고인운 이제 하는 요 뒷말은 어, 그 논어 위정편에 있는 이야기고, 여기 고인은 공자를 말합니다. 아, 공자님 이러기를 살아서는 어, 예로서 어, 모시고 음, 죽어서는 어, 그 예로서 장사 지낸다 이 말인데, 이 말 뜻은 뭐냐 그러면은 살아서 잘, 어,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죽어서 잘하는 것도 좋다 이런 뜻입니다. 그게 이제 예라고 하는 거죠. 그 예가 어떤 뜻이냐, 이건 또 작품 옛적에 보면은 세조가 정변을 일으켰는데 과연 그 사람된 그 예를 갖췄느냐. 정변이 일어난 것은 어, 그, 그 세조의 아버지 세종이 죽은 뒤 삼 년 뒤에 일어났고 어, 상을 그 하고 막 끝났는데, 그것도 그것은 문종이 죽은 지 그 뭐 일 년도 되지 않아서 그렇게 일어났죠. 국상 중에 어떻게 이런 짓을 할 수 있느냐. 그 도대체 예를 갖추지 않았다. 그리고 어, 나라를 갖다가 이렇게 폭력으로 어, 하다 보면은 어, 문제가 있다. 어떤 예의를 어, 갖추고 이래 해야만 정의가 살아나는데, 에, 그렇지 못했다 하는 일종의 어떤 경고의 그런 의미도 담고 있다고 보면 됩니다. 그런데 진제 낭자, 아, 낭자는 이 모든 것을 다 했다. 천성지 순유하고 천성이 타고난 그 성품이 에, 순수하고 효성스럽고 인정이 에, 에, 독후라, 돈독하고 후덕했다 이 말이죠. 음. 그래서 강경무이란 말은 느껴운 마음이 이제 거칠 수 없다는 말은 너무 고마운 마음이 이제 울컥 일어나서 자, 어, 자괴가성이라 스스로 부끄러움을 어찌 이기겠는가. 내가 부끄러워서 어, 그 못하겠다. 왜? 에, 이 자기는 난리 나가지고 그걸 챙기지도 못했는데 낭자는 다 한 거죠. 이런 말은 생육신으로서의 어떤 김시습의 속마음, 또 사육신에 대한 어떤 저 김시습의 그런 마음, 이런 것이 이런 구절에 은연중에 나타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원낭자 업누인세, 원컨대 낭자는 업류라 말은 음자는 오래 있다 이 말입니다. 업류, 오래 인세에 머물기를 바라고, 백년지후, 백년 뒤에는 이제 한평생 살다가 이 말이죠. 동자 같이 진토 흙이 됩시다. 같이 이제 무덤에 들어가자 이 말입니다. 같이 흙이 됩시다. 어, 살아도 같이 살고 어, 죽어도 같이 살자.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음. 이때 이제 최랑이 이 말 듣고 이야기하죠. 이랑지수, 이랑의 어떤 수명은 익류역이라 몇십 년이 더 남았으니까 남았습니다. 첩이, 첩이 제 기록, 첩은, 첩은 자, 최랑이 자기를 낮춰서 부르는 말이죠. 기록, 귀신의 명부에 올라 있으니까 불능구시라. 불능 뭐뭐 할 수 없다. 구시란 말은 오래 보다는 말인데 사실 장생구시라는 뜻입니다. 오래 살지 못한다 이 말입니다. 오래 살 수 없습니다. 약고 걸리, 만약에 뭐뭐 한다. 고집을 부려서 건연, 건연은 어디에 매서 연연하는 걸 말하죠. 인간 세상에 고집에서 오래 연연해 있으면은 위범조령이라, 아, 이제 법규죠, 그죠? 어, 어떤 저 저승의 어떤 율법 이런 겁니다. 그를 범하게 되어서 범하게 되니 비유죄라, 죄라. 이 유는 다만 죄야, 내한테 죄마, 죄가 있을 뿐만 아니라 물론 최랑 자기한테도 죄가 있고 겸하여 영누겁 어군이라, 아, 님에게도 그 허물이 누가 아, 미치게 됩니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같이 오래 머물라 이 말은 자기가 들을 수 없다는 말이 되겠죠. 단 첩지 유에는, 다만 첩의 유에는, 이 말을 보면은 어, 최랑의 어떤 유고는 아직 거두지 않았습니다. 어, 만약 최랑의 유고를 거뒀다면은 어, 이 최랑이 환채로서 같이 살 수가 없겠죠, 그죠? 이미 그 진실 하나 나타나 버렸으니까. 그래서 여기서는 최랑의 유에는 나중에 나옵니다. 흩어져 있다. 어디에? 산의 모처, 어느 곳에 모처에 흩어져 있고, 어, 당약수원, 만약에 수원은 어, 드리우다, 어, 은혜를 베풀다 이 말이죠, 그죠? 은혜를 베푸신다면은 물포풍일이라, 아, 이 폭자를 폭이라 읽기도 하고 포라 읽기도 하는데, 에, 포라고 할 때는 햇볕에 쪼이다 이런 뜻입니다. 바람과 햇볕에 쪼이지 않도록 해주십시오. 이렇게 이제 회고를 버려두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말입니다. 상시 음하 수행운, 상시 업이죠, 그죠? 업하 수행운, 서로 마주보고 말 못하는 거죠. 어, 마주보고 업, 업은 눈물을 쭉 흘리는 거죠. 수행이란 말은 이 눈물줄기가 쭉 주룩 떨어지는 거죠. 이렇게 하면서 말하기를 이랑 진중, 이랑께서는 진중, 몸을 소중히 하소서, 몸을 소중히 하소서.
그, 그 마음에 안 됐지만은 어쩌든지 몸을 그 소중히 하소서. 이런. 언헐전멸 요무종적이라. 언헐 말을 마치고 점점 소멸. 여기 전멸이라고 하는 어, 낱말은 아주 그, 어, 금오시나 전편에서 아주 중요한 말입니다. 말 그대로는 뭐 그냥 점점 소멸한다 이래서 별다른 뜻이 없지만은 이것은 어, 그 기가 점점 흩어지는 것을 말하죠. 어, 점점 흩어, 기가 어, 모이고 흩어지고 이렇게 하는데 어, 어떤 저 기가 이렇게 모일 때는 치라 크죠, 그죠? 어, 기가 모이면은 사람이 살고 기가 흩어지면 죽는다. 근데 이거는 이제 기일원론적인 발상입니다. 아, 기일원론적인. 전멸이란 말은 어, 이런 어떤 사상을 이야기를 합니다. 아, 아, 이제 채랑의 형태가 아, 이렇게 점점 이렇게 에, 소멸되는 거죠. 흩어지는 거죠. 싹 이렇게. 아까 그 여기 화비처럼 꽃잎이 이렇게 흩날리는 것처럼 어, 이렇게 팍 흩어져서 소멸되는 거죠. 음. 그 전멸이라고 합니다. 그 이, 이 단어를 보면은 어, 채랑이 먼저가 있지만은 어, 이생이 가서 만날까 그런 어떤 어, 의문을 남기게 합니다. 요무종적이라 마침내 종적이 없다. 사라져버린 거죠. 이생은 석골, 어, 유골을 수습해서 부장, 부장이라 말은 이제 무덤 가에 이렇게, 에, 이렇게 마련하는 것입니다. 친묘방이라, 아, 자기 친가 부모의 그 무덤 곁에다가 아, 다시 이렇게 공부를 한 것, 단독을 하지 않고 옆에다가 이렇게 나란히 붙여둔 거죠. 이장, 아, 그렇게네, 에, 장사를 지내고 나서 색역이 추념직으로, 이생 또한 추념이란 말은 지난 생각을 돌이켜 하는 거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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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이키다가 지고 고는 뭐, 뭐, 뭐 때문에 이 말입니다. 그, 그런 탓을 원인을 말하죠. 그죠? 덕병, 어, 병을 얻어서 수월이절에 몇 달 만에 졸 죽었다. 그 채랑이 죽고 나서, 어, 이생은 어, 지난날을 돌이켜 생각하며 회한도 있고 기쁨도 있고 이렇죠. 그죠? 그리고 또, 어, 삶의 의미가 없다고 봅니다. 왜? 이렇게, 에, 착하고, 어, 죄가 없는 사람이 살 수 없는 세상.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거기에, 에, 이생조차도 어떻게 있어야 되느냐.
여기까지는 이제 일이 끝났죠, 그죠? 그 나머지는 어, 이제 주변 사람들의 문자, 소문을 들은 사람은 막불상탄이 모기언이라. 음, 그 소문을 들은 사람은 막불 뭐뭐 하지 않은 사람이 없었다. 상탄, 슬프, 상자니까 슬프다 이 말, 슬프고 탄식하며 목이 그 의리를 어, 그 뭐고 사모하지 않는 사람이 없다. 뭐 기리지 않는 사람이 없었다. 이렇게 합니다. 근데 여기에 재밌는 것은 모기라는 말입니다. 아. 이거는 저 출처가 저 순자에 나오는 말인데, 예. 의리를 그, 그, 그 뭡니까? 아, 그 추모해야, 우리 의리를 그 앙모해야, 여기 앙모입니다. 의리를 앙모해야 멀리 있는 나라와 친하게 지낼 수 있다, 이 말입니다. 나라를 다스릴 때는 이렇게 폭력으로 해서는 안 되고, 뭐 폭력으로 해서는 안 되고, 의리에 기반을 둬야 된다. 근데 이제 여기 소설에서는 최랑 이야기를 했는데, 은근히 폭력으로서 정권을 잡은 어, 세조에 대해서 어, 은근히 이렇게 그 비판을 하는 거죠. 어, 비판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예, 여기까지 예, 같이 읽어봤습니다. 예, 마치겠습니다.